네, 오늘 만나실 모델은 현대차의 인기 에스유브이죠. Tucson인데요. 이천십구 년형으로 진화를 하면서 네, 페이스리프트를 이룬 것이 특징입니다. 어, 어찌 보면 기존 모델과 비교해서 그렇게 큰 차이가 없다고 느끼실 분들도 계실 텐데, 네, 디테일한 부분에서의 변화, 그것이 이번 페이스리프트의 중심이라고 할 수 있게 됩니다. 어, 특히나 실내 부분을 봤을 때 조금 고급스러운 그런 것들의 적용이 눈에 띄는데요. 과연 Tucson 페이스리프트 버전이 어떤 매력을 보여줄지 잠시 함께 느껴보시겠습니다.
에스유브이의 인기가 높아지면서 Tucson과 같은 컴팩트 에스유브이의 판매량도 증가하고 있습니다. 잠시 미국 상황을 살펴볼까요? 현재 미국에서는 도요타 라브포와 혼다 씨알브이, 포드 이스케이프와 같은 컴팩트 에스유브이 판매량이 최상위권을 차지하고 있는데요. 이들과 경쟁하는 Tucson의 판매량도 점차 성장하고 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올해 일월부터 팔월까지 미국 시장 누적 판매량을 살펴보면 현대자동차 모델 중 두 번째로 가장 많이 팔리고 있습니다. 그런 삼 세대 Tucson이 페이스리프트가 됐는데요. 디자인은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새로운 엘이디 헤드램프가 적용됐고 안쪽으로 오목한 형태의 cascading 그릴로 변경됐습니다. 후면 범퍼는 보다 두툼하게 처리했고 엘이디 리어 램프도 새로운 이미지를 전달합니다. 머플러의 모양도 변경됐습니다. 외관보다 실내의 변화가 큽니다. 대시보드의 형태가 완전히 변경됐죠. 높이를 낮춰 탑승자가 답답해 보이지 않도록 했습니다. 또 가죽 마감에 박음질 장식까지 했다는 점도 칭찬할 부분입니다. 팔 인치 크기의 센터 fascia 모니터도 깔끔한 인상을 전달합니다. 특히 쓰리디 내비게이션의 완성도가 훌륭합니다. 스티어링 휠 디자인도 변경됐죠. 스티어링 휠을 비롯해 센터 fascia와 센터 콘솔의 버튼 배치도 직관적입니다.
계기판은 직관적이지만 이제는 너무 간단해 보이는 경향도 있습니다. 사륜구동이 어떻게 배분되고 요소수와 변속기 온도 정보까지 확인할 수 있는데요. 변속기 온도가 높아지면 색이 바뀌는 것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무선 충전 시스템과 around view 시스템은 젊은 소비자들이 선호하는 구성입니다. 대신 카메라 화질은 조금 더 좋았으면 좋겠네요. 앞좌석 시트는 통풍과 열선 모두를 지원합니다. 뒷좌석은 충분합니다. 국산차가 잘하는 부분이죠. 시트백 각도 조절이 가능하다는 점도 좋습니다. 트렁크는 전동식 도어를 비롯해 공간 활용성도 좋습니다. 잠시 Tucson이 어떤 소리를 들려주는지 들어볼까요? 이외에 Tucson은 전방 추돌 경고 및 긴급제동, 차선 이탈 경고 및 방지, 운전자 주의 경고 기능이 전 모델의 기본으로 탑재됐습니다. 여기에 고속도로 주행 보조, smart cruise control, 후측방 경고, 후방 교차 충돌 경고 등 기능이 적용됐습니다. telematics 서비스는 이 년에서 오 년까지 무료로 이용할 수 있고요. 스마트 스트림이라는 이름의 일 점 육 리터 디젤 엔진과 칠 단 듀얼 클러치가 조합된 Tucson이 성능과 연비 모두 겸비할 수 있을지 바로 확인해 보겠습니다.
네, 그럼 지금부터 현대 Tucson과 함께 가볍게 달려볼까요? 자세 제어 장치는 임의적으로 해제를 해봤고, 음, 변속기는 현재 이제 듀얼 클러치를 사용하고 있는데, 네, 필요에 따라서 수동 모드를 활용해 보겠습니다.
네, 차가 달려나갈 때의 느낌, 아무래도 배기량이 일 점 육 리터로 기존 대비 이제 한 백 씨씨 정도가 줄었죠. 음, 그 때문에 초기 발진 때는 사실 그렇게 큰 영향을 안 받는 것 같지만 일정 속도 이상 올라가게 되면, 이제 뭐 속도가 한 시속 백 킬로미터 이상에 이르게 되면 이때부터는 가속력이 다소 좀 주춤한 그런 느낌이 비춰집니다. 음, 하지만 다행인 것은 네, 이 위에 백팔십육 마력의 성능을 갖고 있는 이 점 영 디젤이 있죠. 어, 현재 모델은, 음, 경제성, 어, 특히나 연비 부분에 조금 더 포커싱한 것이 네, 특징이라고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엔진 출력은 백삼십육 마력, 최대 토크는 삼십이 점 육 킬로그램 미터인데요. 어, 사실 수치적으로 본다면 다소 부족하다고 느끼실 분들이 계시겠지만 실용 구간에서 운전하는 데 있어서 네, 전혀 답답함을 느끼지 않게 해준다는 점이 좋습니다. 네, 현대 투싼, 어, 변속기는 칠 단 듀얼 클러치 시스템을 사용하고 있는데, 이 듀얼 클러치 시스템의 사실 선구자라고 할 수 있는 것은 폭스바겐이죠. 어, 저희가 최근에 이제 티구안도 테스트를 했었는데, 아, 그것과 비교를 한다면, 아, 티구안 쪽이 조금 더 울컥거림이 많이 나타납니다. 어, 어찌 보면 이제 그것이 단점이라기보다는 듀얼 클러치 시스템의 특징을 조금 더 직설적으로 보여준다고 볼 수 있게 되겠고, 어, 현재 이 투싼의 듀얼 클러치 시스템, 현대 기아차에 쓰이는 이 시스템이 공통적으로 그렇지만 다소 부드러운, 그를 통해서 자동 변속기와 유사한 그런 느낌을 준다는 것이 예, 장점으로 부각이 됩니다. 물론 이 내부의 마찰에 의한 그런 열에 의한 아, 장기적인 부분에서 본다면 약간의 내구 손실이 있을 수 있겠지만, 어, 승차감이란 부분도 매우 중요하기 때문에 음, 현재와 같은 이런 대중적인 에스유브이로 본다면 네, 저는 네, 투싼 쪽에 이 듀얼 클러치 시스템이 조금 더 낫다고 생각이 됩니다. 뭐, 직결감이라는 부분에 있어서도 분명히 부족한 느낌을 주지 않고 있고요. 다만 테스트 환경이 다소 좀 가혹해지면 이 변속기 온도가 살짝살짝 올라가는 그런 모습이 비춰지는데, 어, 일반적인 그런 소비자분들께서 운행하시는 환경 안에서 네, 이와 같은 조건을 만날 일은 거의 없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걱정을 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어, 변속기의 반응 속도라는 것 역시도 좋고요. 이번 투싼 페이스리프트 모델을 내놓으면서 현대차가 강조했던 것, 뭐 많은 연구원분들이 나와서 다이나믹, 다이나믹 이런 것들을 강조했었는데, 어, 사실 이것은 마케팅 포인트이지 그렇게 네, 아주 다이나믹한 그런 느낌까지를 주지 않습니다. 오히려 코나와 비교를 한다면 네, 코나가 거의 뭐 준, 예, 뭐 스포츠 해치백과 맞먹는 정도의 그런 능력을 보였었고, 어, 현재 모델, 오히려 제 입장에서는 지금의 투싼 쪽이, 어, 조금 더 제대로 갈 방향을 잘 찾았다고 생각이 되는데요. 네, 그 부분에 있어서 핵심이 되는 것은, 어, 바로 서스펜션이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어, 기존의 현대차, 어, 과거에는 정말 차체부터 해서 서스펜션, 네, 단지 물렁물렁 이를 통해서 승차감만을 구현했었는데 갑자기 노선을 바꿨죠. 대략적으로 이천십삼 년 정도 이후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뭐 산타페 디엠을 비롯해서 Tucson, 그 밖에 여러 가지 모델들의 서스펜션을 상당히 단단하게 주었습니다. 물론 서스펜션이 단단해지면 그를 통해서 핸들링에 다소 이점을 준다든지, 에, 코너링 때 뭐 body roll을 억제시키고 코너링 퍼포먼스를 약간 올리는 데 도움은 주지만, 음, 승차감이라는 부분에서는 상당히 아쉬움이 커졌었죠. 특히 초기형 산타페 디엠을 보면 이 열 승차감이 정말 나빴거든요. 음, 사실 지금의 산타페도 승차감 측면에서 아주 뛰어나다고 생각이 되진 않습니다. 반면 현재의 Tucson, 어, 이 에스유브이가 지향해야 될 방향성, 그러면서도 현재 자사가 가고자 하는 그런 목적지, 어, 이런 것들을 적정히 매칭을 시켜서 네, 약간은 단단한 느낌을 보여주긴 하지만, 아, 때로는 풀어줄 때 어느 정도 풀어줌으로써 에스유브이로서 가야 할, 아, 이런 컴포트, 그런 요소들을 잘 살렸기 때문에 네, 저는 이번 모델에 대해서, 어, 사실, 어, 상당히 칭찬을 하고 싶습니다. 사실 최근까지의 현대차를 보면 서스펜션 부분에 대해서 정말 못했었는데 이번 Tucson에서는, 어, 적어도 완벽하진 않지만 가야 할 방향에 대해서, 어, 제대로 눈을 뜨고 있고 그곳에 맞춰 가기 위해서, 어, 노력한 그 흔적들이 상당히 잘 묻어나서 좋습니다. 어, 다만 이 열 승차감 자체가 아직은 아주 좋은 편은 아니기 때문에 향후에 이런 부분에 대해서도 좀 세부적인 조율을 해줄 수 있다면 정말 최고의 에스유브이로 거듭나지 않을까, 네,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음, 또한 이 고속주행 능력이라는 부분에서도 상당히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네, 차가 약간은 튄다든지 이렇게 되면 심적인 불안감이 커질 수 있는데 현재 모델에서는 그런 점을 느낄 수가 없었습니다. 오히려 고속 영역에 들어섰을 때는 이 엔진 출력 부분이 조금만 더 나아지면 좋겠는데, 아, 이런 생각이 들었었는데, 뭐 하지만, 어, 일반적인 운행 환경 그런 것들을 감안해서 본다면 네, 현재 출력도 분명히 뭐 충분한 경쟁력을 갖는다고 할 수 있게 되죠. 어, 그렇다면 과연 가속 성능 얼마만큼을 뽑아낼 수 있는지 상당히 궁금해지는데요. 네, 한번 확인해 보실까요? 현재 보신 것처럼, 음, 십 점 팔 초 정도를 마크하고 있습니다. 또 이 주변에 있는 차들을 한번 볼까요?
네, 아주 빠른 차들은 아니지만 그렇다고 해서 크게 답답하다고, 에, 느끼지는 않는 모델들입니다. 뭐 이쿼녹스, 뭐 조금 큰 차체이긴 하지만 이쿼녹스와 비교를 한다고 해도 네, 대략 뭐 유사한 정도. 그래서, 어, 최근 나오는 일 점 육 리터 엔진, 네, 이와 같은 엔진들이 보여줄 수 있는 퍼포먼스는 대략적으로 십 초대 내외다, 이렇게 이해를 해주셔도 될 것 같습니다. 뭐 이 뒤에 있는 올란도와 비교한다면 올란도도 뭐 사실 그렇게 크게 답답하지 않았는데 오히려 지금 Tucson 쪽이 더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powertrain 뭐 저는 충분히 좋다고 생각이 됩니다. 배기량 대비 특히나 뭐 차량의 어떤 여러 가지를 감안했을 때 이 정도의 성능이라면 대부분의 분들께서 불만을 토로하지는 않으실 테니까요. 그렇다면 음, 오랜만에 출연이죠. 김선우 기자가 이번 일 점 육 리터 디젤 엔진에 대해서 여러분께 말씀드리고 싶은 것들이 있다고 하는데요. 네, 한번 들어볼까요?
네, 스포티지에 이어서 투싼에도 스마트 스트림 디젤 엔진이 탑재되기 시작했습니다. 코드명으로는 유쓰리 엔진으로 분류가 되는데요. 그럼 어떤 부분이 변경이 됐는지 한번 알아볼까요? 가장 먼저 배기량이 일 점 칠 리터에서 일 점 육 리터로 축소가 됐습니다. 덕분에 일 년 세금이 사십사만 원에서 이십구만 원 정도로 내려갔습니다. 국내 소비자들이 반길 내용이죠. 그럼 본격적으로 기술 방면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먼저 엔진을 구성하고 있는 많은 부품이 알루미늄으로 변경이 됐습니다. 타이밍 벨트는 소음을 줄이기 위해 체인 방식에서 벨트 방식으로 변경이 됐는데요. 그럼 예전처럼 시간이 지나면 금방 끊어지는 거 아니냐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요. 고장력 벨트를 사용했기 때문에 내구성도 상당하다고 합니다. 무엇보다 이번 스마트 스트림 디젤 엔진은 유로 식스 씨 규제는 물론 유로 식스 디 규제까지 만족을 시킨다고 합니다. 이것이 가능하도록 만들기 위해 현재까지 존재하는 모든 후처리 시스템이 탑재가 됐습니다. 먼저 dual loop 이지알입니다. 이지알은 고압가스 방식인 에이치피 이지알과 저압가스 방식인 엘피 이지알로 구성됩니다. 고압가스 방식은 엔진에서 막 나온 배기가스를 다시 순환시키는 것이고, 저압가스 방식은 디피에프와 냉각장치 등을 한 바퀴 돌고 나서 다시 흡입시키는 방식입니다. 고압가스 방식은 엔진의 반응이 빨라지지만 질소산화물 제거 효율이 낮고, 저압가스 방식은 질소산화물 제거 효율은 높지만 엔진 반응이 느려지고 카본 침착 등의 문제가 발생할 수 있다는 한계가 있습니다. 이 두 가지를 결합해 엔진 반응을 빠르게 하거나 성능을 높일 때는 고압가스 방식을, 반대로 정속주행을 하면서 연비를 높일 때는 저압가스 방식을 사용하는 것이 바로 dual loop 이지알 시스템입니다.
네, 배기가스가 이렇게 복잡하게 통과를 했죠. 하지만 배기가스의 진짜 여행은 지금부터 시작입니다. 먼저 엘엔티를 통과해야 합니다. 엘엔티는 촉매 표면에 질소산화물을 가뒀다가 연료를 뿌려서 질소산화물을 질소와 이산화탄소로 변환시켜주는 기술입니다. 그 다음은 디피에프를 통과해야 합니다. 디피에프는 배출가스 속 미립자 물질을 포집한 후에 태워서 없애주는 장치입니다. 마지막으로 에스씨알을 통과해야 하는데요. 요소수를 뿌려서 질소산화물을 분해시켜주는 기술입니다. 이렇게 해야 비로소 배기가스가 공기 중으로 배출되게 됩니다. 네, 이제 디젤 엔진은 갈수록 까다로워지고 있는 배출가스 규제를 만족시키기 위해 앞에서 언급한 각종 장치들을 치렁치렁 달아내야지만 비로소 만족을 시킬 수 있게 됩니다. 그럼 앞으로 배출가스 규제가 더 까다로워지면 어떻게 될까요? 앞으로 어떤 장비가 더 추가될지 벌써부터 걱정이 됩니다.
네, 앞서 들으신 것처럼 네, 정말 뭐 사실 이제 제조사 입장에서는 정말 <laughs> 이 원가가 상승할 수밖에 없는 요소들인데 정말 많은 것들을 넣어놨습니다. 또한 현재 저희가 테스트하고 있는 Tucson 풀옵션 모델인 만큼 무게라는 측면에서도 조금은 불리한 것이 사실입니다. 거기에 휠을 한번 볼까요? 무려 십구 인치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어, 이 차의 엔진 배기량은 일 점 육 리터 디젤이죠. 백삼십육 마력. 하지만 휠만큼은 십구 인치를 사용합니다. 어, 거기에 타이어 넓이를 한 번 더 볼까요? 네, 이백사십오 밀리미터. 어, 네, 도무지 이해할 수 없는 그런 스펙이네요. 사실 쉐보레 이쿼녹스를 테스트할 때도 이 어떤 퍼포먼스적인 그런 측면에서 바라볼 때 큰 사이즈의 휠을 채용함으로써 정말 많은 것들을 잃고 나갔는데, 어, 이번 Tucson 역시도, 어, 그런 모습이 비춰집니다. 현재 일 점 육 리터 모델 정도라면 네, 효율성을 감안해서 또한 승차감을 감안해서 십칠 인치 사양 정도가 네, 제격이라고 봐주시면 되겠고요. 정말 외적인 부분까지 신경을 써서 난 정말 다른 건 모르겠지만 디자인까지는 아, 이 디자인이라는 요소 포기를 못하겠어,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라면 십팔 인치 정도에서 타협을 해주시는 것이 맞겠습니다. 음, 제동 성능이라는 부분도 사실 휠의, 휠 타이어의 어떤 그 무게에 대한 이 영향을 많이 받게 되는데, 그렇다면 Tucson 페이스리프트 모델이 얼마만큼의 성능을 낼 수 있는지 한번 볼까요? 네, 현재 보시는 것처럼 삼십팔 미터 정도를 보여주고 있고, 어, 테스트가 반복됨에 따라서 약 이 미터 정도가 늘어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어, 하지만 이 차의 기본적인 성능을 감안하고 또한 컨셉을 감안해서 바라본다면 네, 뭐 크게 부족하지 않은 성능이라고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어, 다른 것보다 이 어떤 그 지속이라는 부분에 있어서 과거 현대 기아차가 사실 브레이크 부분에 대해서 많이 질타를 받았었죠. 하지만 최근 모델들은 어, 적어도 어떤 기본기 이런 부분에 대해서 노력한 흔적을 보여주는 만큼 네, 어떤 차를 바라보는 그 시선을 아, 매니아 쪽으로 돌리더라도 큰 부족함은 나오지 않는다고 봐주시는 것이 맞겠습니다. 음, 또한 어, 핸들링이라는 부분, 사실 저희가 현대 기아차를 탈 때마다 매번 지적했던 것이 이 스티어링 시스템에 대한 부분이었는데 어, 현재는 에스유브이죠. 어, 또한 조율하는 부분에 있어서 어떤 그 소프트웨어 튜닝 능력이 좋아졌기 때문인지 사실 지금은 큰 불편함을 느끼지 않게 됩니다. 어, 물론 세부적인 항목까지 들어간다면 약간은 아쉬움이 나올 때가 있지만 이 정도의 성능이라면 특히나 에스유브이라는 장르를 감안해서 본다면 네, 충분히 아, 좋은 편에 속한다고 어, 얘기를 하고 싶네요. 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조금 더, 조금 더 진보를 시킴으로써 이 핸들링에 대한 그런 만족감을 보여주면 좋겠습니다. 뭐 그래도 장점이 많은 그런 시스템이죠. 특히나 액티브 세이프티와 연동이 되기 때문에 그런 측면을 감안했을 때는 분명히 뭐 경쟁력을 발한다고 할 수 있게 되고요. 액티브 세이프티의 성능 자체도 상당히 좋은 편입니다. 물론 업계 전체를 두고 본다면 뭐 프리미엄 브랜드죠. 뭐 벤츠를 비롯해서 사실 볼보 같은 경우도 이런 부분에서 상당히 잘하는 편인데 현대차는 대중 브랜드죠. 국내에 들어와 있는 대중 브랜드 뭐 도요타나 혼다, 어, 여기에 들어가 있는 시스템과 비교를 한다면 현대차 쪽이 월등히 낫습니다. 다만 에이치디에이라고 불리는 이 시스템, 어, 이 부분에 대해서는 상당히 좀 조심하실 필요가 있는데 코너가 약간 나오게 되면 순간적으로 시스템이 바로 해제가 되는 그런 경우가 있습니다. 때문에 아직까지는 반자율주행 이런 말이 마케팅을 위한 것이지 네, 부가적인 안전, 이 안전을 위한 시스템으로 봐주시는 것이 맞겠네요. 물론 adaptive cruise control 같은 경우는 뭐 상당히 쓰임새 있는 그런 시스템이고요. 음, 기존 모델과 비교했을 때, 어, 조금 더 에스유브이다운 그런 맛이 나면서도 스타일적으로는, 어, 세련미를 잘 가미시켰기 때문에 네, 저는 뭐 상당히 좋게 평을 하고 싶습니다. 어, 다만 이 가격이라는 부분으로 놓고 본다면, 어, 조금은 망설임이 생기는데요. 최근 소비자분들 가격에 상당히 민감하시죠? 음, 현재 저희가 테스트하고 있는 이 모델 일 점 육 리터 사양인데, 아, 삼천육백만 원을 넘어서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최근 선보여졌던 이제 쉐보레 이쿼녹스 같은 경우도 이제 일 점 육 리터 엔진을 달고 나왔었는데, 어, 뭐 수입차라는 것이 뭐 특징이 될 수 있겠지만 어쨌든 가격이 높게 나왔죠. 그것 때문에 소비자들에게 다소 좀 외면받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어, Tucson은 국내 공장에서 이렇게 생산되는 모델인데 풀옵션 사양으로 갔을 때는 약간은 부담스러운 것이 사실입니다. 사실 이 가격이라면, 어, 다른 솔루션을 찾아볼 수도 있기 때문에 저희가 추천을 드린다면 제일 이상적인 것은 모던, 이제 뭐 정말 욕심을 한번 내본다면 프리미엄 정도인데, 프리미엄 정도에 올라서게 되면 네, 상급 모델까지, 상급 모델의 이제 입문이라든지 중간 트림 정도를 한 번쯤 고려해 보시는 것이 어떨까, 이렇게 네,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 네, 이번에는 투싼 페이스리프트 모델의 정숙성에 대해서도 한번 확인해 볼까요? 네, 디젤로서는 네, 뭐 상당히 뭐 좋은 수준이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 뭐 아주 조용한 것은 아니지만 그래도 뭐 조금 시끄럽다고 느껴지는 가솔린 엔진과 비교했을 때 맞먹는 정도이고, 이 정도의 성능이라면 전혀 부족함은 나타나지 않습니다. 그렇다면 downsizing 엔진을 택하는 가장 근본적인 이유 중에 하나, 네, 이번에는 연비에 대해서도 알아볼까요? 현재 보시는 것처럼 고속도로에서 정속 주행을 하고 있을 때 이때는 뭐 상당히 좋은 수준의 연비를 보여주었습니다. 어, 특히나 뭐 시내 주행을 하더라도 오토 스탑을 활용해서 그래도 이 정도면 수긍을 할 수 있기 때문에 네, 어떤 연비에 대한 이런 고민을 하시는 분들께도 무난한 선택이 될 수 있을 것 같고요. 어, 다만 이 AWD 시스템에 대해서는 한번 얘기를 드리고 싶은데요. 현재 모델 아무래도 출력적으로는 이 점 영보다는 부족함이 느껴질 수밖에 없습니다. 이 점 영이 상당히 여유로운 출력을 갖고 있다면 현재 모델은 일상에서 타협하기 좋은 그 정도의 수준인데, 이 AWD 시스템이 탑재가 되면 일단은 차값이 상승하게 되죠. 음, 또한 현재 저희가 이제 그 테스트를 해본 결과 전륜구동형 모델과 그렇게 차이가 나지 않았습니다. 코너링 특징을 보더라도 음, understeer를 뚜렷하게 보여주었고, 그런 점들을 감안해서 본다면 네, 굳이, 어, 이 전륜 기반의 AWD 시스템을, 어, 채용하기보다는 다른 부분에다 투자를 하시는 것이 더 합리적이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네, 그럼 이번에는 페이스리프트된 Tucson의 몸무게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까요? 네, 최근 에스유브이들이 그렇듯 음, 그래도 뭐 적정 수준의 그런 무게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무게 배분 측면에서는 아무래도 이제 전륜 기반이기 때문에 앞쪽으로 약간 치우쳐 있지만 뭐 실제 차를 이렇게 운전했을 때 그런 부분이 아쉬움이 되진 않고요. 음, 참고로 이 주행을 했을 때 현재는 이제 자세 제어 장치를 끄고 있는 상황이지만 요라고 하죠. 네, 어떤 이 움직임이 많아지게 되면 다시금 개입하게 되어 있습니다. 뭐 하지만 안전을 위한 것이니까 특히나 이 차는 에스유브이이기 때문에 뭐 문제될 사항은 아니고요. 개입했을 때의 에, 어떤 그런 깔끔함 이런 부분에서도 네, 충분히 좋아졌다고 네, 이렇게 평을 하고 싶네요.
네, 오늘 만난 현대 투싼 페이스리프트를 통해서 상당히 많은 것들을 바꾸고자 노력한 흔적이 보입니다. 물론 디자인적으로 봤을 때 아주 크게 변했다고 느껴지진 않지만 어떤 세부적인 그런 셋업이라든지 저 개인적으로는 이, 네, 이 실내를 감싼 이런 소재에 대해서 칭찬을 해주고 싶습니다. 다만 이제 신차 아무래도 뭐 현재 마일리지가 얼마 안 되긴 했지만 새 차 냄새를 조금만 줄여줄 수 있다면 만족감이 조금 더 향상할 것 같고요. 뭐 이런 점들을 제외하고 뭐 여러 가지 구성, 네, 전혀 나무랄 부분이 없는 어, 추천드릴 만한 그런 에스유브이 중에 하나가 네, 이번 페이스리프트된 투싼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제 개인적으로는 스포티지보다는 투싼 쪽을 약간 더 좋아하는데 조만간 스포티지를 다시 타보면서 뭐 스포티지가 더 좋아졌을 수도 있으니까요. 네, 어, 최근 이 달라져가는 현대 기아차에 대해서 한 번 더 네, 경험을 해보도록 하죠. 네, 오늘은 음, 상당히 잘 만들어진 에스유브이 현대 투싼을 만나봤습니다.
Settle down, settle dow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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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own. Settle down for the night.